여러분 골라봐! 골라와! 골라보세요. 오늘의 운세는? 어? 블루베리 스무디, 등긴 도너츠, 등긴 도너츠. 아, 이게 근데 추, 그 뭐지? 내가 항상 느꼈던 건데 부산 분들은 약간 쇳소리 같은 게 많이 나는 분들이 많더라고. 이게 뭐랄까 억양 때문에 목소리가 많이 상해서 그런 거예요? 등긴 도너츠, 등긴 도너츠, 등긴 도너츠. <laughs> 내 목소리도 이렇게 돼. 던킨 도너츠. 이게 아니라 등긴 도너츠. 응. 가가 가가가 가가 가가 맞나? 가가 가가다. 레이디 가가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가가 가가. 가가 가가. 맞나? 정적. 말씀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. 사투리 쓰시는 분들은 딱 진짜 자기가 할 말만 하고 팩트 오지고요. <laughs> 놀리고 장난친 거 지리고요. 가가 가네 집에 가서 까랑 같이 밥 먹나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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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슴 속에 차오르는 눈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충청도는 야, 기우 아니요. 기냐. 그래요. 귀야, 저기 공 굴러가요. <laughs> 내가 뭐 할 줄 몰랐지? 가가 나나 가가 아니가. 이게 뭐야? 그렇게 안 내려요. 아, 진짜요? 고, 공 굴러가요. 이래요? 공공! 공공공공! 이러는데 서울은요? <laughs> 아버지 돌이 굴러가요. 아버지 벌써 뒤져. <laughs> 충청도 말 빨라요. 진짜요? 상사님? 충청도는 그럴 때 가슈. 야, 이것만 합니다. <laughs> 냅다요 깔려 죽었슈. 가슈. 저기 큰일이요. 아, 우리 집에 불이 나버렸슈. <laughs> 이미 눌렀겠다. 일일구 풀났어요. <laughs> 막 했겠다.
아, 요가지. <laughs> 그래. 대구나 경상도, 그러니까 부산이나 이런 쪽 경상도 쪽은 욕이 욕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욕이 아니다. 경상도는 돌굴러 개새끼야! <laughs> 이런데 개새끼야.
개새끼야!
이게 뭐야? 먹어! 이거 아니고요? 먹을 것 같은데 먹어! 먹어! 막 이렇게. <laughs> 아침 방송 해주시나요? 오늘은 안 돼요. 오늘은 열일하고 저녁 때 언니랑 엄마랑 어, 초밥 먹으러 가요. <laughs> 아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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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! 맞네, 맞네. 아, 잭슨은 단무지 먹습니다. 우리, 우리 잭슨은 단무지 먹습니다. 라면 먹을 때 단무지가 답이 아닙니까? <laughs> 돌굴러 갈 때 캐식 아니면 마! 이것만 해요. 아, 진짜? 야, 마! 그저 남조선에는 추밥이란 게 있은가? 어우, 저희 북조선에서는 추밥이란 게 없습니다. 그저 그냥 물고기를 살살살살살, 아, 퍼를 뜨스리. <laughs> 여러분. 아, 멘트가 생각이 안 나요. 아, 진짜. 부쳐 먹습니다. 아, 강원도에서는 돌 굴러갈 땐 감자캐러 가자고요. 어? 진짜요? 정말요? 어우, 잘하신다. 뭐 하는 것이가? <laughs> 와, 막말대잔치. 아무말대잔치. 아무, 아무사투리 대잔치? 뭐라는겨? 아, 몰라, 나도 몰라. 아, 몰라, 나도 모르는 것 같아. <laughs> 그러지 마. 아니야, 아니야. 가보자. 응, 그래. 오늘은 포뇨를 부를 수 있을 것 같아. 포뇨를 한번 불러보자.